러그로 변신한 우리 집 강아지와 함께하는 안전한 공간 만들기. 여러분, 사계절 내내 편안함을 주는 러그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러그 세탁과 관리 때문에 고민 많으셨나요? 아니면 계절마다 다른 러그를 준비하시느라 바쁘신가요? 코지드림 메모리폼 사계절 생활방수 러그 카페트가 그런 걱정을 덜어드려요. 폴리에스테르와 메모리폼으로 만들어져서 진짜 푹신하고 생활방수가 되니까 관리도 너무 쉬워요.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사용해보신 분들께서는 관리가 쉬워서 그리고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하신다고 하네요. 코지드림 메모리폼 러그 카페트와 함께 쉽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반려견 안전의 시작 로하우스 매트. 반려견의 활발한 실내 활동 중에 미끄러짐과 바닥 손상이 걱정되시나요? 로하우스 엣지 러그타입 매트는 육 밀리미터 두께로 폭신하고 안전하며 미끄럼 방지와 방수 기능이 있어서 반려견이 안심하고 실내에서 자유롭게 놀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로하우스 매트를 덕분에 반려견의 활발한 움직임에도 안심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지금 로하우스 매트로 반려견에게 안전한 공간을 마련해보세요. 자연과 세련미를 더한 아포아룸 러그를 소개합니다. 바닥 장식의 물빠짐과 내구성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포아룸 멍석 러그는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빠짐 걱정 없이 깨끗한 바닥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자연스럽고 세련된 디자인 덕에 어떤 공간에도 완벽히 어울려 인테리어 걱정을 덜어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내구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하며 공간 분위기가 확 살아난다고 하네요. 세련된 공간을 완성하고 싶으시다면 아포아룸 멍석 러그부터 시작해보세요.